그렇지, 좋아. 되게 힘 차이 나니까 천천히 하면 돼. 뭐 하려고 안 해도 돼. 천천히 해.
5, 6학년 여성 화이트 그레이 마이너스 49.4kg 선수분들 시상대로 와주세요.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유도기술 한번 쓰고.
시상대로 와주세요.
어덜트 남성 블루벨트 앱솔루트 송현준 선수, 성적팀원 송현준 선수 지금 바로 D매트로 와주세요.
목 잡고 발 한번 걸어봐. 저기 약간 좀 밀어줘. 밀면서 해. 힘 차이 나니까 밀면서 해. 그렇지, 좋아. 힘들어. 한 번 말고 두 번까지 해야지. 땡겼다가 그렇지. 반대가. 발 밀면서 해. 자세 낮추고 상대방 다리 오면 바로 걸어. 잘하는 거 걸어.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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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재기야 깔아, 깔아. 그렇지. 깔아. 다리 재기야 치우고, 재기야 치우고 가면 돼.
화이트 벨트 앱솔루트, 블루벨트 앱솔루트, 퍼플 벨트 앱솔루트 경기하시는 분들은 지금 다 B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재기야. 정신 없어. 그렇지. 일어나, 밀어, 밀어, 밀어. 겨드랑이 파지, 겨드랑이 파지, 겨드랑이 파지. 그렇지. 빼, 빼, 가. 돌아, 돌아가, 돌아가. 해. 재기형 들어가. 해, 해. 재기형 힘차이, 힘차이 나잖아, 힘차이. 지금 땡겨, 그 땡겨 백으로 가. 땡겨 백으로 가. 백으로 가. 낮춰, 다시 낮춰. 재기형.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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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없어. 자, 아까처럼 하면 돼. 천천히 해. 자, 이제 재기형 목기 잡고 해. 네가 밀어야 돼. 밀어야 돼. 그렇지, 겨드랑이 가면 돼. 백으로 가. 가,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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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 그렇지, 눕혀. 그렇지. 재기형 깔아. 재기형 깔아. 그대로 있어. 깔아, 깔아. 재기형 뒤로 가. 터틀 못 가게, 터틀 못 가게. 백가, 백으로 가, 백으로 가, 백으로 가. 가. 다리 걸어. 다리 걸어. 깔아, 깔아. 다시 빼. 깔아. 재기형 걸었어. 해, 재기형. 낮춰, 낮춰, 낮춰. 눌러. 그렇지. 그렇지. 딱 좋고 낮춰. 재기형 낮춰서 가. 끝났어. 낮춰. 재기형 낮춰. 조금씩 걸어가. 재기형 낮춰. 오케이. 다시 백으로. 그대로 그렇지. 가. 자, 재기형 그러고만 있어. 천천히, 천천히. 끝났어. 천천히. 천천히 눌러놔. 일어나는 거. 목기, 목기. 천천히. 왜 손 빼지 마, 손 빼지 마. 깊게 넣어. 하지 마. 재기형. 깔면서. 생각 주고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 자, 일어나. 돈다, 도는 거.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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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누르고 천천히 가. 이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계속. 그렇지. 천천히 더 타이트하게 잡아. 거기서 끝낼 수 있어, 그냥. 천천히, 그렇지. 더 조금씩 가. 더 타이트하게 한 손으로 끝낼 수 있어.
재경, 그거 재경, 오른손 반대, 반대. 낮춰, 낮춰, 깔아. 아니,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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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그렇지, 깔아. 천천히 가. 위로 가, 위로. 깔아, 깔아. 그렇지, 깔아. 못 떨어져야지, 깔아. 아니, 놓지 마, 깔아. 사이드로 하고야. 오케이, 재경, 천천히. 재경이, 무릎 꿇어야 돼. 그렇지, 다시, 다시. 준비, 다시 깔아. 그렇지, 걸고 있어, 걸고 있어. 걸고 있어, 초크 계속 걸리고 있어. 그렇지, 재경, 기다려. 재경, 기다려. 손 걸리면 걸고 있어, 걸고 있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가라. 몸 돌리는 것만 봐. 새끼 잘 잡고 있어. 가라, 그렇지. 초크 계속 걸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걸고 있으면 천천히 돌아. 재경, 너무 힘쓰지 마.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목이 싫어. 팔로 하지 마. 가라. 오케이.